자, 각각 점 피큐가 출발해서 움직였어. 여기 P의 속도고, 여기 P의 속도, 여기 Q의 속도. 그지? 어. 자, 속도가 같아진다는 얘기는 뭐야? 등호지 뭘 그냥 삼 티제곱, 삼 티제곱 더하기 t, 여기에 P의 속도고 얘가 뭐랑 똑같아? 이 티제곱 더하기 삼 티랑 같아진다는 얘기가 이렇게. 뭐 이항을 하면은 t제곱, 이항하면 빼기 이 티는 영이니까 t 가로하고 t 빼기는 영이니까 몇 초? t는 이 초일 때 영은 아닐 테니까 처음 출발할 때 일 빼고 출발한 후, 출발한 후니까 t는 이 초일 때 여기 조건이네. 속도가 같아지네. 그때의 뭐야? 피큐 사이의 거리? 자, 거리는 거리는 반드시 이렇게, 자, P의, P의 거, P가 간 거리에서 Q가 간 거리라고 할 때 그 거리를 뺀 다음에 이렇게 절대값을 씌워야 돼. 거리는 두 점 사이의 거리는 플러스야. 항상 음수가 안 나와. 그래서 P가 움직인 거리에서 Q가 움직인 거리를 뺀 다음에 마지막 절대값을 이렇게 반드시 씌워야 돼. 이렇게. 자, 요게 좀 헷갈린 사람들은 그냥 각각 구해. 즉 P를 먼저 구해. P의 위치는 거리를 구하는 거니까 먼저 P의 위치를 구해요. P는 P 위치야. 영부터 몇 초까지? 이 초까지. 영부터 몇 초까지? 이 초까지의 P의 위치는 저거 적분하는 거야. 삼 티제곱 더하기 t 이렇게. 이렇게 dt. 이렇게. 그러면 계산할 수 있지, 요거. 뭐야? t세제곱 플러스 이분의 일 t제곱을 일단 지금 뭐 하는 중이야? 이 초까지, 이 초에, 이 초에서의 P의 위치를 구하는 거야. 위치. 이동 거리가 아니라 위치, 위치. 어디에 있는지. 팔 더하기 여기가 이니까. 그지? 얼마? 십. 아, P는 십이란 좌표에 있는 거구나. 이런 뜻이야. 자, Q도 구해. 영부터 이까지 움직였어. 그래서 위치가 어딘데? 움직인 거리가 아니라 위치, 위치. 위치를 구할 거야. 정적분. 삼분의 이 t세제곱 플러스 이분의 삼 이렇게 분수가 나와. 얘는 이렇게. 그럼 이 초까지 어, 위치의 변화량 계산하면 삼분의 십육, 삼분의 십육 더하기 이거 얼마니? 육? 그럼 얼마야 이거? 삼분의, 삼분의 십팔이니까 삼십사 이렇게. 자, 누가 더 많이 갔어? 누가 더 멀리 있어? Q가 더 멀리 있지? 따라서 위치는 A는 위치는 어떻게 한다고? 여기서 그걸 빼도 되지만 절대값을 씌울 거니까 어차피 멀리 간 놈 삼분의 삼십사에서 얼마? 십을 빼는 거지 이렇게. 그지? 그럼 얼마? 삼분의 얼마니? 사가 되나? 이렇게. 뭘 구하는 거야? 구에이를 구하시오. 구에이는 구를 곱하는 거니까 답은 얼마? 십이. 음, 이렇게 마무리 합시다.